채린이 비켜봐봐. 엄마 중요한 거 해야 되거든? 고채린? 고채린? 아, 야. 아, 뭐야. 내려가 줄래? 잠깐만, 엄마 업어서 내려줄게. 시작! 으차.
네.
으차. 빵이 왔군. 어디 보자. 아, 뒤에다 써야 되겠다. 뒤에다 써야지 접착에 맞게. 아, 이거는 공평성을 위해서. 아, 뭐야. 비쳐 보여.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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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초.
안 돼, 줘. 엄마 써야 돼. 일로 줘. 야, 고채린. 오빠. 채린이, 아, 채원이 지금 책 그거 언제까지 읽어야 돼? 많이 남았어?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 그냥 채원이한테 보고 고르라고 하자. 고채린, 갖고 와, 얼른. 야, 너 거기다 낙서하면 안 돼! 엄마 친구들이야. 여기 사진 보이지? 다 자기 사진들이 있는 거야. 채원이도 유치원에 친구들 사진 다 붙어있지. 여기도 엄마 친구들 사진이 다 붙어있어. 근데 여기서 채원이가 이렇게 보고 채원이가 가장 마음에 드는 친구를 하나 고르는 거야. 한번 이렇게 넘기면서 딱 한 명만 골라야 돼.
응.
응. 누구 누구? <laughs> 채원아, 끝까지 한 번만 더 보고 한 번 다시 고를 수 있어? 밑에 있는 이모들은 못 봤잖아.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는데.
쟤 우연이가 골랐어?
이거.
그 이모가 가장 마음에 들어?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아니, 그건 야, 누르지 마. 이름 읽을 수 있지, 채원이.
1, 4, 5.
선우님은 <laughs> 제가 따로 댓글을 남겨드리겠습니다.
먹을래. 이리 와. 그래, 스푼.